아촉불국경 보한 월지구 치루가참 한역 1. 발이수혜품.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나열기의 기사굴산 중에서 대비구 1250인과 함께 지내셨다. 그들은 모두 아라한이었고 나고 죽는 일을 이미 끊었고 다시 모든 결박을 없애고 빠짐없이 감옥을 파괴하였다. 또한 그들은 이미 자재한 뜻을 얻었고 이미 잘 파악하는 지혜를 얻었다. 여러 천신과 용왕을 제도하려고 하면 모두가 그를 위하여 굴복하였다. 실천해야 할 것은 모두 다 하였고 여러 가지 마땅히 해야 할 것도 다 하였다. 이미 무거운 짐을 벗어던졌고 문득 올바른 것에 말미암은 모든 지혜와 이해력을 얻었고 뜻의 자제함을 얻었으니 도무극을 성취한 자들이었다. 오직 아난만이 도달하지 못하였다. 그때 현자 사리불이 일어나 무릎을 꿇고 합장한 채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훌륭하십니다, 부처님이시여. 옛날 여러 보살들로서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였던 자는 덕호를 실행하고 뜻을 일으켜 문또 무상보리에서 불퇴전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보살들은 위의로서 애민이 생각하여 여러 천신 및 세간의 사람들을 안온하게 하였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 안온하게 하는 바가 많았으며 여러 인민들에 대하여 위로서 애민이 생각하여 안정되게 하였고 큰 몸으로서 세간에 덮인 바가 없이 여러 천신 및 인간들을 애민하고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현재와 과거의 여러 보살마하살들은 그 때문에 광명을 나타내고 나아가 법의 밝음으로 비추어 부처님의 광명에 이르게 하였으나 이름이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 보살도를 구하는 자가 있다면 마땅히 옛날 여러 보살마하살들의 원과 행을 밝게 비추고 아울러 사홍서원을 덕호로 삼아야 합니다.
법을 들은 자는 마땅히 그와 같이 배워야 하며 그것을 받들어 실행하여야 합니다. 그와 같이 배우는 것은 곧 불퇴전과 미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성취하기 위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훌륭하구나 현자 사리불이여. 질문하는 바가 매우 훌륭하구나. 그대는 곧 과거의 여러 보살마하살들의 원과 행을 밝게 비추어 보고 아울러 승라로 명호가 불리는 것에 이르게 하려는 것이니 이는 미래의 여러 보살들로 하여금 그것을 받고 취하게 하려 함이다. 자세하게 이것을 듣도록 하라. 사리불이여. 이것을 잘 생각하도록 하라. 그대를 위하여 과거의 여러 보살 마하살들이 베풀었던 수행을 해설하겠다. 사리불이 아뢰었다. 예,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원하옵건대 즐거이 듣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한 세계가 있으니 아비라제라고 이름한다. 그곳에 부처님은 대목이라고 이름하는데 그곳에서 여러 보살 마하살들을 위해서 법과 육도 무극의 행을 설하고 계신다. 그때 현자 사리불이 마음으로 염하였다. 나는 여래 천중천께 엽죽고자 한다. 어느 곳에 이 아비라제 세계가 있으며 대목여래 무소착 등정각께서 여러 보살 마하살들을 위해 법과 육도 무극의 행을 설하고 계시는가? 그때 부처님께서 현자 사리불이 마음으로 염하는 것을 아시고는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이곳에서 동방으로 1000개의 부처님 국토를 지나면 한 세계가 있으니 아비라제라고 이름한다. 그 부처님의 명호는 대목여래 무소착 등정각이라고 이름하며 여러 보살들을 위해 법과 육도 무극의 행을 설하고 계신다. 이때 한 비구가 자리에서 일어나 의복을 정돈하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대목여래를 향하여 합장한 채 대목여래께 예, 천중천이시여, 저희 보살의 결원과 같이 마땅히 배워야 할 것을 배우고자 합니다라고 말씀드린다.
이와 같이 사리불이여, 그 대목여래는 그 비구에게 결원대로 여러 보살들의 도를 배우고자 하는 것은 역시 매우 어려운 일이다. 왜냐하면 보살은 일체의 인민 및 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꿈틀대는 벌레의 무리에 이르기까지 분노하거나 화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그리하여 사리불이여, 그 비구는 대목여래께 말씀드린다. 청중천이시여, 저희는 지금부터 미래까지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의 뜻을 일으키고 그러한 뜻으로 열심히 돕고 그것으로부터 떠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입각하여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얻기 원하므로 마땅히 속이거나 아첨하는 일이 없을 것이며 말하는 바는 지극히 성실하여 말한 것과 다른 것이 없을 것입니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그러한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는 데 있어 첫째, 만약 일체의 인민 및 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꿈틀대는 벌레의 무리에 이르기까지 그들에 대해 화내거나 분노를 일으키고자 하며, 둘째 뜻으로 만약 성문, 연각 등의 뜻을 일으키고자 하며, 셋째, 오직 뜻으로 음욕을 염하며, 넷째, 만약 뜻을 일으키는데 수면을 염하고 명예로 말미암아 온갖 생각을 염하며, 다섯째, 뜻을 일으키는데 의심하여 결정하지 못함을 염하면서 나아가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저는 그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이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는 데 있어 첫째, 만약 제가 뜻을 일으키되 살생을 염하고, 둘째, 만약 뜻을 일으키되 타인의 재물을 훔치어 취하는 것을 염하며, 셋째, 만약 뜻을 일으키되 범행이 아닌 것을 염하고, 넷째, 거짓말을 염하며, 다섯째, 회한을 염하면서 나아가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저는 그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 천중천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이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는 데 있어 첫째, 만약 제가 뜻을 일으키되 험담하는 것을 염하고, 둘째, 거친 말 하는 것을 염하며, 셋째, 우둔하고 어리석은 것을 염하고, 넷째, 꾸미는 말 하는 것을 염하며, 다섯째, 잘못된 견해를 염하면서 나아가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저는 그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 천중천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그 비구는 그와 같이 자기를 위하여 그토록 큰 갑옷을 입었던 것이다. 보살마하살이 처음에 그러한 뜻을 일으키면 고 일체의 인민 및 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꿈틀대는 벌레의 무리에 대하여 뜻으로 화내고 분노하지 않으며 또한 분노하거나 원한에 빠지지도 않는다. 사리불이여, 그때 그 보살마하살은 화내거나 분노하는 일이 없었던 까닭에 그를 아촉이라고 이름하였다. 또한 화내거나 분노하는 일이 없었던 까닭에 아촉의 지위에 머물렀다. 저 대목여래 무소착 등정각도 이름을 그렇게 짓는 것을 역시 기뻐하고 즐거워하였으며 사천왕도 이름을 그렇게 짓는 것을 역시 기뻐하고 즐거워하였고 천제석과 범살발도 이름을 그렇게 짓는 것을 역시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저 아촉보살마하살이 대목여래 무소착 등정각께 말씀드렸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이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은 원을 여의지 않으려고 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위하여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드시 받들어 실행할 것입니다. 항상 계율에 입각한 행적을 얻어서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일체지의 뜻을 일으켜 부처를 이루고자 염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항상 사문이 되려고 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항상 가사를 입고자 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사문이 되어 세 가지 법의를 구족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저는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 천중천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는 데 있어 세세생생에 항상 사람들을 위하여 설법하고자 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항상 법사가 되려고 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설하는 일들에 비방받을 것이 있어서 고명한 행위 되지 않으며 세세생생에 무량하고 고명한 앎이 있지 않으며 세세생생 사문이 되어 항상 탁발을 하고자 하지 않으면서 나아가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저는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 천중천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천중천이시여, 저는 이 일체지의 뜻을 일으키고 살피면서 다음과 같이 원합니다. 위없이 바르고 진실한 도를 추구하는 데 있어 세세생생의 사문이 되어 나무 밑에 앉으려고 하지 않고 세세생생 항상 정진하여 세 가지 일을 실행하지 않는데 무엇이 세 가지인가 하면 첫째 경행이며 둘째 앉는 것이며 셋째 머무는 것입니다. 또한 세세생생의 뜻을 일으키어 죄의 근본만을 염하고 망령된 말로써 사람들을 기만하고 비방하고 헐뜯는 말만 하고 세세생생의 여인을 위하여 법을 설하고 나아가 음식을 인연하여 상념을 일으키기도 하고 웃음에 집착하기도 하며 설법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면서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저는 모든 불세존과 모든 계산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으며 불가사의하고 한량없는 세계 속에서 지금 법을 설하고 계신 모든 부처님 천중천을 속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